돼지고릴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돼지고릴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할 컨텐츠는 바로 gamble 컨텐츠입니다. gamble 컨텐츠, 도박 컨텐츠죠. 그래서 오늘 할 도박은 이 내일의 항로라는 이 기억을 사용해서 나침반을 뽑아볼 거예요. 대신 나침반이 내일의 항로 5개를 수집을 하면은 나침반 10개를 주는데, 나침반 중에서 비싼 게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기계의 신 나침반 자체도 꽤 비싼 편인데, 좋은 것들이 이제 찬란한 기계 나침반, 이것도 꽤 비싼 편이죠. 한 번 10개씩 뜨기 때문에 뜨면 몇백 개씩 버는 겁니다. 이 힘의 신 나침반도 비싸긴 비싼데 얘가 메카의 힘 나침반이 진짜 미쳤습니다. 개당 180결 이런 것들도 꽤 비싼 가격에 형성이 돼 있고, 대부분의 나침반들이 뭐 싼 것도 있지만은 좋은 게 뜬다면은 충분히 이득을 낼 만큼 꽤 괜찮은 나침반들도 많이 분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나침반들을 좀 저격을 해보기 위해서 제가 오늘은 gamble 컨텐츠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일의 항로를 총 1.7결 수준으로 해서 총 1000장을 구매를 할 겁니다. 개당 1.7결에 구매를 해서 총 1000장을 빠르게 구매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1000장이 아니라 1000결 치면 보자. 대충 한 이거 400결 정도 남기고 구매를 시작해볼게요. 아, 1000결치를 구매를 할 겁니다. 1000결, 1000결 이쯤 되면은 1100결 정도 구매를 한 것 같아요. 내일의 항로를 600장 정도, 650장 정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창고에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나침반들을 모조리 일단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나침반들을 모조리 넣어두고 어떤 나침반들이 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침반들 조금 넣어두고, 이 가격이 없는 것도, 이런 것들은 사실 좀 가격이 없는 나침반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이 없는 나침반들은 제가 그냥 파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리지도 않는 나침반들이기 때문에 파괴를 하고, 대신 얘는 넣어둬야죠. 얘는 무조건 넣어둬야죠. 비싼 나침반은 넣어둬야 됩니다. 그러면은 모든 나침반이 지금 다 뺀 상태고, 이 상태에서 파괴하지 마세요. 아, 회수하면 된다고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소합니다. 사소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영상 올라가면 사람들 엄청 답답해 하겠는데, 그래서 내일 항로 650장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 해제 누르고 일괄 넣기 누르고, 자, 한 번에 다 깐 다음에 확인을 해볼게요. 좋은 게 뜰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 자, 여러분, 기억 650장을 다 깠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메카 나침반은 안 뜬 걸로 보이죠? 메카 나침반은 안 떴습니다. 첫 줄에 메카 나침반은 안 떴고, 두 번째 줄에도 비싼 거는 안 보입니다. 이쯤 되면은 이제 좀 노려볼 만한 게 이제 밑에 줄에 여기서 뭐 전쟁의 신이랑, 자, 기계의 신이랑 전쟁의 신 그게 좀 떠졌고요. 그리고 이 병사 나침반이 되게 <laughs> 많이 떠줬습니다. 일단은 한번 가격을 한번 매겨보도록 할게요. 자, 장군의 사냥 개당 5결이죠? 괜찮죠? 자, 메모장 비싼 거 돈 되는 것 때문에 적어볼게요. 장군의 사냥, 장군의 사냥 20개, 뭐 5결로 칠게요. 아니다, 0.8 9결로 할게요. 그리고 이건 가격이 없고요. 나그네 계단 10개, 판관의 큐브, 판관의 큐브 10개, 5결, 5.5결, 제일 많이 팔리는 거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검은돛 1결, 브라운 검은돛 1결, 1결. 그래서 조금 그냥 가격 있는 걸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결짜리 미만 사실은 봐도 좀 그렇고, 비콘, 자, 수익의 비콘 계단 3결, 10개 3결, 복수의 강적 필요 없고, 계단 나침반 1결, 나이트메어 20개, 미궁 도시 싸고, 후 30결, 검은돛, 검은 물결 2개, 2개 3결, 10개 3결, 이거는 싸죠. 정벌 20개, 2결. 자, 나머지는 가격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밑으로는. 근데 여기서 횟수로 하면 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횟수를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 여러분? 횟수 어떻게 해요? 4개밖에 없는데 여러분 횟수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실 분? 얘한테 가면 되나?
훌륭한 헌터는
횟수를 누구한테 하면 될지.
훌륭한 헌터는.
자파상인이요?
우연히 이곳을 지나가던 방랑.
아, 랜턴 나침반으로 교환해 주는구나. 자, 횟수를 다시 한번 이렇게 쓸모없는 것들을 조금 이렇게 해서 횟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게 뜰 수도 있으니까요. 횟수, 자, 기억으로 바뀌었으니 다시 기억 해제를 한번,
이 난기를 걷어내 저 심시.
기억도 다시 횟수를 했고, 자, 뭔가 돈 될 만한 게 이거 하나 떴네. 중재. 그래서 2결. 아, 메카 없고요. 중앙 쪽에. 자, 아무튼 돈 될 만한 거는 쓰지 않은 걸로. 총 지금 비싼 걸로만 좀 계산을 좀 해보면, 어림잡안 98결, 30결, 자, 15결, 20결, 30결, 30결, 정벌 60결, 8결. 계산기를 한번 켜보세요. 8 더하기 5 더하기 더하기 30, 더하기 30 더하기 40 하면은 총 366결. 자, 1100결 쓰고 366결을 벌었으니까 총 수익은 <laughs> 366 마이너스 1100결, 총 수익은 마이너스 734결. 자, 여러분, 그래서 총 마이너스 734결 나왔습니다. 재미비용. 근데 자, 재밌었잖아요. 유튜브도 재미비용 1000결 하면 총 이득, 재미비용 합쳐서 266결 재미이득 받습니다. 근데 정신승리했어요. 봤으면 이제 가세요라. <laughs> 아, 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또 추후 내일의 항로라는 카드를 먹게 된다면은 이 항로는 따로 까지 말고 판매하시는 게 이득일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저 같은 사람들이 사서 대신 까주거든요. 아무튼 내일의 항로는 파는 게 답인 걸로. 다 이제 댓글로 다음에 또 보고 싶은 gamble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청결로 또 모아서 gamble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릴라였습니다. 안녕, 떼바.